이 시간 저희들이 사무엘하 일 장을 읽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사무엘하를 말씀을 읽고 나누는 시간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 사무엘상하 또 열왕기 상하가 원래는 한 권으로 되어 있었다 그랬죠. 그런데 여기서 사무엘상과 하를 나누는 것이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 이제 사무엘상까지 기록이 되고, 이제 그 이후에 다윗이 등장함으로 나타나는 그런 어, 내용들이 사무엘하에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하 일 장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서는 이제 사울의 죽음을 이제 다윗이 알게 되는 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물론 아말렉 출신의 그 사울 그 휘하에 있던 한 용사가 와서 다윗에게 거짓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그 거짓 보고 뭐 여부와 상관없이 아말렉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스스로 사울을 그가 죽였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내용을 좀 더 몇 가지를 구체적으로 보고요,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여러분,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을 지금 알고 이렇게 기록을 해서 우리로 알게 합니다. 언제 다윗이 사울이 죽은 것을 알게 되었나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전쟁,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에 다윗이 참여했었잖아요. 그런데 가드 왕 아기스가 이제 새벽에 일찍 다윗에게 말하죠. 너는 이 전쟁에 참여할 수 없다. 왜냐하면 다, 그 블레셋의 다섯 방백들이, 나머지 네 방백들이 너를 함께한 것을 두려워한다. 해서 어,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 그가 돌아옵니다. 새벽 일찍이 육백 명의 자기 부하들을 데리고 시글락에 돌아오니까 시글락에 불타고 없었잖아요. 자기 자녀들 또 어, 자기 아내들이 다 어, 이렇게 노예로 전쟁의 포로로 끌려가고 없었잖아요. 막 한동안 울다가 이렇게 다윗을 자녀가 죽은 것을 때문에 자, 다윗을 막 돌로 치려고 하는 그때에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또 힘을 얻어서 일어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쫓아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다 그들을 다시 되돌아오게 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주셔요. 그리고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병사를 데리고 삼 일 길을 가서 그들을 다 쳐부수고 대로 이렇게 다 찾아서 옵니다. 많은 전리품도 가지고 왔다 그랬죠. 그리고 와서 도착한 지 이틀이 지난 거예요. 이 시글락에 도착한 지요.
그러니까 어, 아말렉이 그렇게 아말렉을 다 죽이고 돌아온 지 이틀이 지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울의 죽음을 전한 사람도 아말렉 사람이에요. 다윗이 방금 어, 다윗을, 다윗의 그 시글락을 힘들게 하고 불태우고 포로로 잡아갔던 그 나쁜 사람들도 아말렉이었는데 사울의 죽음을 알려준 사람도 병사도 역시 아말렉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틀이 지나고 이제 막 다 불타고 어수선한데 그때 한 사람이 헐레벌떡 뛰어오는 거예요. 막 머리에는 막 먼지투성이고 흙투성이고 성경대로 표현하면 막 그렇게 돼 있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옷은 찢어지고 이게 전쟁터에서 이렇게 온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의 손에는 놀랍게도 사울의, 사울 왕의 왕관이 있는 거예요. 또 그의 손에는 그 사울 것에 해당되는 팔찌가 있는 거예요. 사울의 그 왕관과 왕의 그 모자와 그리고 팔찌를 가지고 이 사람이 막 죽도록 달려온 거예요. 다윗에게요. 여러분, 이 사람은 아마 다윗을 만나면은 다윗이 너무너무 기뻐할 거라고 생각했죠. 왜냐면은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왕이 그토록 쫓아다녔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윗의 원수였던 사울이 죽었으니까 이 사울이 죽었다는 이 소식을 내가 다윗에게 전해주면은 다윗은 나에게 큰 상을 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그 관을 가지고 또 팔찌를 가지고 막 쫓아온 거예요. 머리에는 막 흙투성이가 되고 옷은 찢어지고 하면서 막 기뻐하면서 막 쫓아왔겠죠. 그러면서 다윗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이 말합니다. 너는 어디서 왔고 네가 본 것을 말하라 했더니 전쟁은 졌고 병사들은 다 흩어졌고 사울왕은 죽었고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자, 팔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사울이 죽은 줄 아느냐 라고 얘기하니까는 거짓을 얘기합니다. 이미 여러분 성경에서는 사울이 어떻게 죽었는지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줬죠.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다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근데 그 당시 다윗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때 당시 뭐 무슨 뉴스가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몰라요, 다윗은. 근데 지금 이 병사의 소식을 듣고 사울이 죽었다는 것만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병사로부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렇게 나와요, 성경은. 자, 팔 절에 보십시오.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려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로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면서 막 기쁨으로 얘기했겠죠. 여러분, 지금 아말렉 이 병사가 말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지금 사울이 지금 중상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면서 나를 죽여달라. 내가 지금 온전히 목숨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나 고통스럽다, 힘들다. 그러니 나 고통을 좀 감하기 위해서 나를 죽여달라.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생각해보니까 살 가망이 없어서 내가 그냥 죽였습니다. 그리고 왕관과 팔찌를, 이 팔고리를 빼가지고 왔습니다. 보소서 하면서 지금 다윗에게 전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맞지 않습니다. 내용을 아무리 들어봐도 맞지 않죠. 일단 여러분, 어, 여기에서요, 그 사울을 갖다가 비하시키고 사울 왕을 비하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울이 죽은 이유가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는 어떻게 표현됐냐면은 내가 저 이방인들에게 죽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할례받지 않는 저들에게 내가 죽을 수 없다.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니까는 명예가 있지, 체면이 있지. 그것 때문에 나를 그 죽여달라고 부관한테 얘기하니까 부관이 기름 부은 자들하고 두려워하니까 삼십일 장에서 자살을 한 걸로 되어 있죠. 칼을 세워놓고 자기가 엎드려서 죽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여기에서는 내가 너무나 고통스럽다. 이 고통을 이기지 못하니까 나 좀 죽여달라. 지금 이렇게 지금 말해서 살 가망이 없어서 내가 죽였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말렉 병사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듣자마자 다윗은 기뻐하는 게 아니었어요. 다윗을 죽이려고 십삼 년 동안 삼천 명의 용사를 이끌고 그렇게 어, 수색하면서 쫓아왔던 그런 적이 없어졌으니까는 마음 한편에는 후련할 것도 같은데 다윗은 진심으로 이 말씀에 보면은 너무너무 진심으로 사울이 죽은 거에 대해서 너무나 마음 아파하고 애통했음을, 애통했음을 성경은 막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본심이에요. 이 마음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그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윗이 옷을 찢으면서 애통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동안 그랬더니 거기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따라서 다 애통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제 그, 어, 자기 아내들, 아이들을 되돌려온 지 이틀밖에 되지 않았어요. 집들이 다 불타고 폐허가 된 그 상태에서 이러한 슬픈 소식을 받게 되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옷을 찢으면서 이제는 울부짖기 시작을 한 거예요. 성경에는 함께 있는 사람도 그리했다라고 말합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면서 금식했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슬퍼하면서 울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자기 민족이 패배했다는 것에 대해서 슬퍼합니다. 사울이 죽었다는 것, 요나단이 죽었다는 것에 대해서 슬퍼합니다. 저녁 때까지 금식하면서 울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사울, 다윗은 그 청년을 부릅니다. 너 뭐 다시 얘기해봐라. 너는 어디 사람이냐? 아말렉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금방까지 아말렉 사람들이 자기 시글락에 와서 자기 처자들을 다 데리고 갔잖아요. 불태우고요. 그리고 지금 아말렉을 쳐부수고 돌아오는 길에 이 아말렉 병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스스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죽였다라고 얘기했는데 하나님 생각하면서 너는 두려워하지 왜 안 했느냐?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청년에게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니까 그가 거기서 청년이 죽이니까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그는 전쟁터에서 사울의 왕관을 들고 사울의 팔찌를 들고 그것을 막 헐레벌떡 가지고, 와, 이것 가지고 다윗에게 가면은 다윗이 기뻐하면서 나에게 후한 상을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단숨에 달려왔는데 다윗은 기뻐하지 않고 그를 죽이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왜냐하면 그가 기름 부은 자를 죽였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을 때 뭐냐면 다윗의 철저한 신본주의 신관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의 처지, 사람, 자기의 형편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하나님의 권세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기름 부어 세운 그 왕을 네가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죽였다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거짓말하는 일을 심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다윗은 거짓말했는지 어쩐지 몰라요. 그러나 그의 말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러한 주권을 훼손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인본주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 그러면은 인간적으로 보게 된다면, 아, 하나님께서 나의 원수를 제거해 주었다. 그러니 이날은 기쁜 날이고 이 기쁜 소식을 나에게 전해주고 전해준 이 아말렉 이 병사에게 후한 상을 주고 또 그를 칭찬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입장, 신본주의 입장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라는 그것 때문에 그가 슬퍼하고 눈물 흘리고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다윗의 모습, 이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님을 기뻐하셨고 그의 마음이 내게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말렉 청년의 보고가 거짓이라는 정황이 있었지만은 무엇보다도 그가 스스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죽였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그가 처형을 당하게 됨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물론 어느 것이 정말이냐라고 말할 때 우리는 성경을 따라서 가면 됩니다. 앞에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 말해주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뭐 추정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죽어가는 모습을 옆에 보고 있다가 죽으니까 왕관과 팔찌를 가지고 어, 그걸 빼가지고 어, 가지고 왔겠죠. 자, 여러분, 이제 이 소식을 들은 어, 다윗은 그 온종일 해가 질 때까지 슬퍼하다가 이제는 조가를 지어서 부릅니다. 슬픈 노래를 불러가지고 애가를 불러가지고 이 노래를 갖다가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리는 겁니다. 유다 족속에게 먼저 알리고, 그리고 온 이스라엘 땅에 다윗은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의 죽음, 나는 그거 좋아하지 않는다, 슬퍼한다 하면서 이 사실을 백성의 마음에 전달하는 그런 노래를 불러서 가르칩니다. 성경에 보니까 십팔 절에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 야살의 책이 나와요. 이 앞전에 여러분 그, 어, 누굽니까? 여호수아가 그 가나안 그런 정복 전쟁을 하게 될 때 막 해가 어, 지지 않죠. 중천에 떠 있고요. 이 놀라운, 또 달이 지지 않는 그런 역사가 있었잖아요. 이 자연 질서를 하나님은 멈추게 하고 그, 어, 가나안 땅의 족속들을, 어, 그렇게 심판하는 전쟁에서 승리하게끔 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역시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 야살의 책은 지금 없어요. 지금, 어, 어디론가 가버리고 없습니다. 이게 전달되고 있, 되고 있지 않는데, 이 야살이라는 뜻이 뭐냐면은 의로운 자라는 뜻이에요. 야살, 의로운 자.
그래서 이 책은 오늘날 없습니다만은, 그래서 언제 적었는지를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추측을 해보면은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그 이름을 빛낸 위인들이나 전쟁의 영웅들의 공적을 기록한 책일 것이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 지금 다윗이 지어서 부른 노래, 이것도 야살의 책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노래를 보면은 그거예요. 사울과 요나단을 이렇게 칭찬하는, 그의 공적을 기리는 그러한 노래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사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드 아스글론에 알리지 마라. 그 적들이 자기들이 이겼다라고 개가를 부르면서 춤추지 못하게 하라. 정말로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스라엘을 위하여 보내주신 하나님의 용사들이다 하면서 그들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니 여러분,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녔던, 그래서 이 사울 왕 때문에 자기가 자기 고국에도 있지 못하고 저기 블레셋까지 피난을 가는 그런 수모와 고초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을 기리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보십니다. 그리고 아십니다. 특히 여러분, 그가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여러분, 사울 왕이 사십 년 동안 통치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실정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사십 년 동안 왕으로서 너희들에게 그렇게 은혜를 입히고 복되게 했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의 이름을 찬양하고 노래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특히 요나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이십육 절에서요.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 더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면서 요나단에 대한 그의 그 마음을 실어서 노래에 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여기서 여인보다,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이것 가지고 뭐 동성애가 아니냐 이렇게 엉뚱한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나단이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믿음의 용사였다는 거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리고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의 용사죠. 하나님이 그렇게 가증스럽게 여기는 동생애를 할 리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 그리고 요나단도 역시 어, 자기 아내가 있고 어, 자식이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은 깊은 우정의 관계에 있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울의 죽음, 원수의 죽음을 기뻐해야 될 다윗인데 그렇지 않고 그 소식을 전한 아말렉 용사를 죽였고, 뿐만 아니라 이 조가를 지어가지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는 사울의 죽음을 슬퍼한다. 그리고 모두가 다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애통해야 된다 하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 노래를 지어서 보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다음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다윗에게로 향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물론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다음에 칠 년 육 개월 동안이라는 그런 사십 년간 통치했는데 사울의 영향력에 있었던 사람들, 기득권 세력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을 추대하지 않고요. 어, 다윗은 유대 족속에게만 왕이 됩니다. 나머지 이 이제 열한 개 족속, 물론 베냐민은 유대 족속과 베냐민 족속은 같이 있었습니다. 이제 사울왕 가운데 섰습니다만은 다음에 어, 이렇게 남북으로 나눠질 때 베냐민과 유다는 또 남쪽이 남고요. 나머지 열 개 족속은 북쪽으로 나누게 되죠. 어쨌든 그러한 시발점이 이렇게 되게 됨을 알게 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그 마음, 신본주의 마음을, 믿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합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또 뭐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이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